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일을 하고 있나요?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? 알아요. 그대 해야 할 일 많이 남았다는 걸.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노트북을 여나요?
지금은 다섯 시고요.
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?
자다 깼어요. 원래
알아요. 그대 알면서도 어쩔 수가 없죠.
어, 열 시? 열 시, 열한 시, 열 시쯤에 잤는데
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.
한 열두 시, 한 시쯤에 깨가지고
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.
지금까지 잠을 못 잤습니다. 지금 다섯 시고요.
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.
약간
놀자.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.
지금 다섯 시인데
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.
어렵게 거제도에 도착했습니다.
내가 알아.
거제도 되게 예쁘고요. 지금 많이 어지러워서 어지럽대.
신들린 네 손가락. 그러니 한 번만
지금 많이 화질이 깨져가지고 좀
놀자.
어지러운 것 같거든요. 좀 화질이 어두워서 그런 건지 되게 많이 깨지고 있어요 지금. 모르겠어요. 편집할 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일단 어, 바람이 은근 세게 불어서 여기까지 오는데 비행기 팔만 원? 약 팔만 원? 그리고 택시비 육만 원. 와, 진짜 많이 들었다. 이렇게 또 되게 예뻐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되게 잘 해놨고 일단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. 지금 새벽이어서 그런 거 아닌 것 같고 아까 전에 와보니까 사람이 일단 원체 없는 것 같아요 지금. 근데 코로나 때문에 안 할 것 같고 한번 확인해봐야겠다. 어, 뭐 샤워장이 해도 여기서 샤워할 것 같진 않지만
이곳은 첨단 비상벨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는 아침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
어, 샤워실은 잠겨있는 것 같아요. 샤워실은 여기고요.
너무 이뻐. 지금 이거 짐벌 거치대를 좀 바꿔야 되겠어. 음, 너무 이뻐. 그리고 어, 너무 좋은 게 지금 여기 이 해변이 잔잔해서 좋아요. 일단 잔잔해서 좋고 이렇게 배도 있고 너무 이쁘다. 진짜 이런 거 너무 좋아. 옛날에는 계곡 좋아했는데 근데 지금은 이렇게 탁 트인 바다가 좋아. 아, 졸라 무섭다. 아, 아 무서워. 근데 제가 수영을 잘해서 바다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탁 트인 곳이 좋아요. 여기 헤엄치라 그러면 못해. 진짜 여기 헤엄치라 그러면 못할 것 같아. 진짜 빠져도 나, 어, 상상도 하기 싫다. 심해공포증도 있고 수영 배울 때도 무서웠고 수영을 못해요. 제가 근육 때문에 그런 건지 수영을 못하고 그냥 보는 것만 좋아해요. 그리고 수영복 입는 것만 좋아하는 것 같아. 그리고 바다 앞에서 운동하는 것만 좋아하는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. 너무 무서워 이런 거. 어, 와, 바다는 너무 무서운 게 이 시커먼 게, 이 시커먼 게 너무 무서워. 근데 너무 이뻐요. 이 시커먼 게 너무 이뻐. 그래서 맑으면 더 좋겠지만서도.
만약에 좀비가 세상에 찾아온다면 요런 느낌일 것 같아. 아무도 없어. 편의점도 안 열려 있고요, 지금. 지금 아무도 없어요. 예상은 했는데, 근데 여기가 관광지니까 그거 대비하면은 너무 조용한 편인 것 같아요. 차가 하나도 없는 거 보면 너무 조용한 편인 것 같고요. 하긴 뭐 지금 여섯 시도 안 됐으니까. 지금 새벽 여섯 시도 안 됐고요. 펜션 가는 길. 펜션이 아니라 호텔, 호텔이에요. 풀빌라도 아니고 호텔 예약했어요. 가성비 되게 좋아요. 구만 원인데 그 전에 포항에서 갔던 수영장보다 더 넓은 수영장이 있어요. 비슷비슷하겠다. 수영장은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 호텔 외관은 되게 약간 옛날 허름한 호스텔 같은 분위기인데 어, 약간 내부는 되게 고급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모텔이랑 호텔을 조금 섞어놓은 느낌? 근데 수영장이 이렇게 있어 버리니까 너무 고급지고 너무 이뻐요. 일로 와봐.
않고 드론 비행 촬영이 안 된다 그러더라고. 요렇게 지금 선착장에서 내렸습니다.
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일을 하고 있나요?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? 알아요. 그대 해야 할 일만이 남았다는 걸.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노트북을 여나요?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? 알아요. 그대 알면서도 어쩔 수가 없죠. 놀자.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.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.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. 놀자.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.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. 내가 알아. 신들린 네 손가락. 그러니 한 번만 놀자. 놀자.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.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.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. 놀자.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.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. 내가 알아. 신들린 네 손가락. 그러니 한 번만 놀자.